그래서 이제 쉬는 중에 제가 이제 검사를 받았더니 뇌종양이라고 해서 이제 수술을 하게 됐어요. 시스템 소득이 아니었다면 제가 아프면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그런 사회적인 그런 문제였었지만, 애터미는 끊임없이 창출되는 시스템 소득이라는 것을 저는 또 이번 기회에 더 알게 됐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최민경입니다. 그동안 날씨가 정말 무섭도록 뜨거웠습니다. 오늘은 구월 첫날인데요. 밤새 소나기가 퍼붓고 나니까 좀 시원하게 날씨가 이어지는 것 같습니다. 유난히도 더웠던 여름, 또 눈구덩이에서 어, 흑진주를 찾고 이런 것들을 하나하나 가정을 해나가면서 어느새 백만갑 한지가 벌써 십일 개월째 되고 있어요, 저희들. 그런데 정말 많은 결실들이 이어졌습니다. 그래서 각기 지역마다 계시는 사장님들 만나 뵙고 하나씩 둘씩 넓혀가면서 정말 조직적으로 이렇게 팀이 하나가 돼서 이렇게 시스템 소득을 완성할 수 있었다는 것은 바로 저희가 움직일 수 있었던 백만갑에서 이루어지지 않았나 생각합니다. 그리고 또 저희 이렇게 파트너 스폰서님과 팀이 한 팀이 돼서 우리가 일반적인 사회에서 일을 할 때는 나 혼자만 해결할 수 있는 일을 사, 삼 팀이 함께 해서 나가서 할 수 있었기 때문에 더 용기가 있었고 함께 할 수 있기 때문에 더 할 수 있고 발전해 나갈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렇게 진행을 하고 있는데요. 점점점 파트너 사장님들 성장, 이제 리더가 돼서 주도적으로 아주 잘들 하셔요. 그냥 이제는 어디에 가서 이제 스스럼 없이 사업 설명도 하고 또 본인들의 할 수 있는 그 시스템에서 배운 모든 실력들을 발휘하고 있는데요. 파트너 사장님들 너무들 잘들 하고 계셔요. 그래서 저는 아주 그냥 흐뭇합니다. 그런데 제가 좀 몸이 피곤해서 좀 한 달간 백만갑에서 좀 쉬겠다고 말씀을 드렸더니 스폰서님이 그러시라고, 건강이 최고니까. 그래서 이제 쉬는 중에 제가 이제 검사를 받았더니 뇌종양이라고 해서 이제 수술을 하게 됐어요. 그래서 아주 대수술을 하게 된, 됐어요. 그래서 이제 계속 병원을 다니고 있는데 이제 수술 날짜가 이제 구월 십날 이제 교수를 만나면 날짜가 나오겠죠. 이제 그러나 저는 제가 이렇게 이, 일했던 게 일반 사회에서는 정말 있을 수 없는 이런 시스템 소득을 가져갈 수 있는 것을 구축해 놨기 때문에 저는 잘 되고 성공적으로 성공할 수 있다고 봅니다. 그래서 이 시스템 소득이 아니었다면 제가 이제 아프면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그런 음, 사회적인 그런 문제였었지만, 애터미는 끊임없이 창출되는 시스템 소득이라는 것을 저는 또 이번 기회에 더 알게 됐습니다. 그리고 저는 더 열심히 했던 것은, 제가 애터미를 하게 된 이유는 저에게는 큰 꿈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넉넉지 않은 살림에 부모님이 늘 고생하시는 그 모습을 보고 그 어린 마음에도 나는 부자로 살아야 되겠다라는 그런 꿈을 항상 꾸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꿈을 애터미에서 꼭 이루고자 열심히 정말 열심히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잘 진료나 받고 이제 나오라고, 이제 아무 걱정하지 말고 시스템이 잘 돌아가고 예금되어 있으니까 걱정하지 말고 진료 잘하고 완쾌하고 나오라고 이제 스폰서님과 파트너 사장님들의 격려를 해주시고 더더욱 더 이런 비상상태에서 열심히 더 하시는 모습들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시스템 소득은 정말 이래서 시스템 소득이었었구나라는 것을 제가 또 이제 이렇게 직접 느끼게 됐고요. 그래서 이렇게 함께 할 수 있어서 이제 더 이제 이 소득의 중요함을 느끼게 됐습니다. 그래서 이제 제가 병원에 이제 날, 언제 수술할지는 아직 날짜가 안 잡혔어요. 그런데 그날까지 저는 최선을 다해서 파트너 사장님들과 함께 미팅을 하고 백만갑을 하고 이제 들어갔다 올 겁니다. 그래서 이런, 이런 열정과 꿈이 있었다는 것은 제게 그, 그러한 큰 꿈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정말 잘 살고 싶었었거든요. 그런데 일반에서 저, 저처럼 열심히 사는 사람은 없다고 봅니다. 신용불량자가 돼서 그거를 해결하느라고 그 십여 년, 이십 년 동안은 그렇게 고생을 했고, 또 무슨 일을 해도 그냥 적당히 하질 않았어요. 열심히 했어요. 그러나 혼자 해서 부자가 될 수 없다는 걸 알게 됐습니다. 근데 이런 시스템 소득으로 정말 어, 내가 일을 안 해도 소득이 창출될 수 있다는 건 이게 얼마나 값진 일입니까? 그래서 더욱 이 백만갑에 대한 소중함을 더 어, 어, 해야 되겠다라는 열정을 더 갖게 됐습니다. 그래서 남이 할 수 없는 그런 일을 우리는 하고 있잖아요. 그런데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함께 팀워크 사업이기 때문에 함께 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 파트너 사장님과 스폰서 사장님이 열심히 더 열심히 바쁘게 움직이시는 걸 보고 바로 이게 에, 시스템이구나, 어? 팀워크 사업이구나를 더 이제 실감하는 그런 시간들이었습니다. 그래서 어제도 제가 인천에 잠시 나가서 파트너 사장님들과 미팅을 했어요. 그래서 이제 내가 없는 동안 리더가 돼서 이제 해야 되니까 세미나도 참석하고 이제 부업으로 하시는 분들이거든요. 그래서 어, 일요일날 십사일날 세미나에 참석하게도 만들었고요. 그리고 또 이제 백만갑 노트 작성해서 그날 그날 명단 작성과 스폰서님과 어, 상의하고 쇼터플랜 모든 것들을 거기에다 적어서 사업을 진행해야 된다고 이제 미팅을 했어요. 그랬더니 전에는 그냥 저만 믿고 있다가 이제 이런 상황이 되니까 본인들이 직접 해야 되는 것을 또 스폰서님이 끊임없는 후원을 해주실 거니까 함께 열심히 하고 있으면 된다 했더니 전부들 준비하고 정말 더 단단한 사업자로 거듭나는 그런 것을 보게 됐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자영사업, 독립사업이잖아요. 그래서 독립적인 사업, 그래서 모든 것들을 교육에 의해서, 미팅에 의해서 어, 그것들을 음, 만들고 그들이 스스로 할 수 있게끔 만드는 게 우리의 사업인 만큼 그분들과 함께 그렇게 해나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병원에 가기 전까지는 파트너 사장님들 후원할 거고요. 그래서 이제 얼마만큼 더 후원을 할지는 아직 제가 모르겠어요. 날짜를 아직 이 정해지질 않았기 때문에 그래서 그날까지 열심히 용감하게 할 겁니다. 그리고 어 다음 백만갑을 진행하게 되면 다시 한번 영상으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름 더운데 고생, 고생들 하셨고요. 이제 앞으로 더 열심히 음, 하면서 영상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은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